그럼 준비해요. 시작하죠. 준비됐어요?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해봐요. 서두르지 말고 다시 시도해봐요. 우리가 말한 규칙대로 벌칙을 받아야죠. 그래요? 어떤 거짓말을 했는지 알 수 있을까요? 네, 그랬죠. 그때 이틀 동안 프로젝트에 매달리느라 전화 안 한 거라고 했잖아요. 나도 솔직히 말할게요. 사실 그때 이미 알고 있었어요. 전화 목소리가 평소랑 다르길래 주은택에 특별히 눈여겨보라고 했어요. 그리고 약을 준비해서 당신 팀원이 전해주게 했죠. 맞아요. 걱정 안 시키려고 속인 것 같길래 나도 모르는 척 살짝 거짓말 좀 했어요. 괜찮아요. 한 번씩 거짓말했으니 비긴 셈이잖아요. 근데 앞으로는 다신 그러면 안 돼요. 날 걱정해주는 것보다 당신이 스스로를 잘 돌봤으면 좋겠어요. 때론 거짓말이 누군가에겐 생존 방식일 수도 있죠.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... 아니, 당신 말이 맞아요.